아, 아.
엄마 같아, 엄마.
겨드랑이는 막 훑고 지나가네.
뭐가 아프다고.
당신 내가 아프면 안 아픈 거 같지? 엄살, 엄살 부리는 거 같아, 내가?
이.
내가, 내가 나가면, 내가 밖에 나가면 막 걱정되고 그런 게 하나도 없지?
어.
어?
어.
내가 얼마나 화나면 나갈까? 그 집에 있고 싶지가 않은데.
내가 화 내, 나게 한 게 아니라 당신이 화낸 거야.
네?
집을 나가셨나 봐요.
어.
내가 아파가지고, 어?
응.
당신이 일일구를 불러서 내가 실려갔어, 그지? 그치? 그게 막 급성 장염이고 막 열, 막 열나가지고 막 나간 거야.
어, 어, 너무 아프죠, 이때.
근데 일일구에 보호자 한 명도 안 탔어.
응, 어.
그지?
당신이 애도 아니고.
아니, 아니, 애도 아니고가 아니라 이 사람은 그때, 그때 당시에는 내가 일어나지도 못하는 상황이야.
일일구 실, 일일구 갔으면 거기 가서.
그러면, 그러면 옆에서 당신의 보호자가 한 명 정도 가줘야지. 그게 할 소리야? 일일구, 아픈 사람한테? 첫 번째 그거야. 어?
아, 됐어. 그만해. 아유, 지겨워.
병원에서는 굉장히 힘들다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우습게 하냐?
서럽다.
병원에 응급실에 갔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보시고 씨티 찍고 딱 하시더니 입원을 바로, 이게 수치가 너무 올라가서 입원을 바로 해야 된다.
아이고.
삼 일 동안 아무도 연락이 없는 거예요.
음.
저희 가족이 아무도. 집사람한테 전화했더니 아, 그, 그, 뭐, 뭐, 그, 뭐, 뭔데 왜 그러는데.
야,
나 일해야 돼, 끊어.
어.
그러니까 나보다 일이 그렇게 중요했나? 나보다?
아, 서운해.
내가 이십삼 년, 사 년을 이렇게 애들한테 아니면 장인 장모님한테 이 사람한테 내가 이렇게 살았나?
서운하지.
막 이, 서러움에 폭발했었어요. 서운함을 좀 얘기했어요. 그랬더니 집사람이 나는 놀았니? 이러더라고요.
어.
당신 아플 동안에 나 혼자서 여기 일하면 얼마나 힘들지 알아? 하면서 저한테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. 어떻게 이러냐? 아프면 서러운 거야.
여보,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
다른 사람들 면회 다 와.
그만해. 그 얘기 뭐 계속 뭐 이렇게 하고.
아니 그리고 내가 그래서 화가 났지.
당신이 혼자 가서 할 수 있는 상황이면 혼자 해야지. 뭐 중병이야. 뭐 뼈가, 뼈가, 뼈가 부러졌어.
음.
장염은 누구나 걸리는 병이야. 그리고 그 전에 당신이 어, 새벽까지 아침까지 술 먹고 왔으니까 그렇게 병이 생기고 그러는 것도 있는 거니까
음.
내가 아침까지 술 먹은 게 얼마, 아침 새벽까지 얼마나 먹었는데.
당신이 당신 조용해, 조용해.
내가 어떻게 했는데.
아, 많이 먹었어. 많이 먹었어.
아니, 술 먹는다고 장염 걸리니?
당연하지.
왜?
아니 그러면 내가 놀았냐고 집에서.
장염을?
음.
나 여기서 혼자 장사하는 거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그러면 당신이 아 여보, 아, 내가 아, 장염 걸려서 나도 힘들긴 한데 당신이 나 때문에 어? 고생한다. 어? 미안해. 빨리 나와서 빨리 갈게. 그렇게 말 한마디 해주지도 못할 망정. 한, 그런 말 한마디 했어? 그런 말 한마디 해주지는 못할 망정. 본인한테 뭐 안 왔네 왔네.
서로서로 서운.
어, 여자가 얼마나 힘드니? 이거 가게 하루 종일 오픈하고 문 닫고 한마디라도 얘기해줬어 나한테?
와, 대박이다, 진짜. 야, 이거 완전, 이거 완전 사람을 쓰레기를 만드네.
아 됐어 됐어 됐어. 대화 끝.
네 마음대로 종료하지 마. 뭘 대화 끝이야.
됐어 됐어. 아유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. 듣기 싫어 죽겠어.
너무 현실이다.
대화가 안 돼 조곤조곤.
그리고 퇴원, 아니, 그리고 애들한테도 애들이 연락도 없어.
조용히 하라고.
그러면
아유씨.
정말.
아이씨?
아니 대화를 조용조용하게 해야지. 이렇게 소리를 치면서 대화를 해.
야, 나 아프면 갖다 버리겠네, 이제.
아이 시끄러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.
어?
그때 여기 오셨던 분도 그러잖아. 병원에 아무 연락도 안 받고 혼자 편하게 며칠 쉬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다고. 혼자잖아 혼자.
왜 그런 사람만 비교해?
어 당신처럼.
내가, 내가 주변에 아는 사람,
진짜
주변에 아는 사람.
아.
진짜 어 시끄러 죽겠어 진짜. 다 가, 다 가, 다 가. 아우 진짜 짜증나. 씨.
너 지금 뭐라 그랬어? 그랬어?
어, 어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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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제발 나가. 나가 나가. 아, 대화 자체가 안 돼. 우리는 대화가 안 돼. 아, 아침에 술 아침까지 먹고 그 한 이, 삼 일을 그렇게 술을
아.
음, 그게 그게 미우셨구만.
아침까지 먹고 들어왔거든요. 그게 이제 한 달에 한 세네 번. 그게 계속 쌓이면, 그게 계속 쌓이면
아.
어머.
화나요.
장염이 올까요, 안 올까요? 사실 저는 일을 해야 되니까 제 몸이 피곤하니까 일일구 차에 같이 안 탔어요. 본인이 느끼기에는 그게 크게 느껴졌나 봐요.
음.
그래서 아무도 안 왔다. 그래 섭섭하다. 삼 일 정도 그냥 편안히 쉬라고. 우리는 그냥 면회도 안 되고 하니 본인을 위해서 제가 안 간 거예요.
음. 삼 일 정도 입원했으면은 가족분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해주셨을 것 같은데 좀 많이 서운함을 느끼셨던 것 같아요.
그게 어 그게 그게 이제 어 우리 집사람이랑 아는 지인들이랑 같이 중요한 일 때문에 미팅을 했던 자리였어요. 그때 이제 해산물을 먹, 먹어야 되는 상황이었고요.
음. 아, 노로바이러스 걸리셨구나.
수, 어, 술을 먹지 않았습니다. 콜라 먹었고요.
네, 네.
그리고 이제 무사히 잘 왔고 뭐 새벽 두 시 좀 넘어서 떼굴떼굴 굴렀어요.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.
네, 네. 음.
아이고.
그러니까 그걸 보고 집사람이 이제 그럼 일일구를 부르자. 그래서 당연히 저는 우리 가족 중에 아들이든 이 사람이든 잠깐이라도 같이 갔다가 뭐, 서, 뭐 이렇게 옆에 있다가 그냥 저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무도 응급차에 안 타더라고요. 아무도.
음.
그래서 아 그럼 이따가 올려나 보다 이제 생각하고 가서 수속도 제가 다 하고 이제 하고 뭐 이렇게 들어가서 들어갔는데
아, 그게 서럽다. 그거 하는 게. 네, 아플 때.
본인이 수속하는 게.
예 제가 하고
그거 서럽지.
아, 그래, 서럽다.
그다음 했는데
네.
입원하라 그래, 그랬더니 어 그래? 알았어 그럼 입원해. 그리고 이제 필요한 거 뭐뭐 있냐고 물어봐서 뭐 면도기다 뭐 이런 이런 뭐 칫솔 뭐 이런 거 챙겨서 그거 갖고 온 게 그날 끝이에요. 아무도 괜찮냐 뭐 네 전화 한 통화가 없어요.
전화 한 통. 진짜요.
어, 그래서 육 인 저 육 인실에 입원했는데 뭐 바나나 우유도 올라오고 뭐도 올라오고 아 그러니까 그걸 모르겠어요.
아니, 입원 기간이 많은 거 아니야?
막 그런 거 올라오고 하는데 저만
그리고, 어.
서러웠어, 서러워. 서운했어.
저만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
음.
저 앞에 계신 분이 초콜릿 하나 먹는데 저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것도 문을 활짝 열어놓고 초콜릿을 드시는데 아, 저 초콜릿 하나 먹고 싶다.
어떡해.
그래서 단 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 사람한테 문자를 카톡을 이렇게 보냈어요.
음.
어떻게 전화 한 통화 없어? 어? 너, 예, 그때부터 막
음. 어, 그렇지, 그렇지.
서운해.
아, 서운해요.
너무 서러운 거예요.
아, 내가 서운해.
그래서 예,
내가 다 서운해, 지금.
서러운 거지.
그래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필요한 게 뭔데? 그래서 거기다 대고 사탕이 사탕 필요하다고 할 수는 없어서 아 그게 필요한 게 꼭 있다고 해서 건 문제가 아니라 하고 나가 성질이 나가지고 그냥 끊었어요.
아,
그러니까
<laughs>
타이밍이 안 맞아.
이 사람이 카톡 왔대요. 나는 노니? 뭐 이러면서
어.
아,
나도 힘들어 죽겠어. 당신 아파가지고 삼 일 동안 혼자서 얼마나 힘들겠어요.
혼자.
그거 힘든 걸 아는데 하루 정도 비우고 나 좀 간호해주면 안 되나 하는 그런 생각. 내가 언제 입원해봤다고.
음.
근데 음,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. 그러면 분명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
아니 그러니까 정, 지금 정리하자고요.
그래?
이거 어? 여보 이거 이거 다 팔고 가야 돼?
뭐?
나, 나 친구 만나기로 했는데.
어?
아니 잔소리 듣겠네요.
어?
이렇게 하면.
친구한테 팔아. 친구한테 팔아.
어머.
나머지를 다 친구한테 팔게끔 하고 이제 저는 가는 조건이 있는 거예요.
어머, 남은 떡볶이를.
예.
아.
친구한테 팔아.
또?
아니 친구를 왜 만나?
아니 효선, 아니 나 아니 아니 이거 다 팔고 가야 되면 이따가 오라고 하고 아니면 내, 이거 내 친구한테 사라고 할게 그러면.
그래 그럼 입금해줘.
야.
입금해 입금.
그러면은 그러면은 좀 깎아줘 당신이. 그때처럼 그때처럼 그 일곱 일곱 봉다리 오천 원에 그렇게 하...
만 오천 원밖에 안 되는데 뭐. 이거 빨리 이거 정리해.
어, 정말 똑똑한 사장님이시네요.
네. 와.
틈이 없다.
네.
어 효선아 난데 저기 어 그러니까 그냥 이거 세 개 네가 어 네가 좀 해, 해줘라. 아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.
이게 한두 번이 아니야. 해줘라 이러면 알아들으시면 한두 번이 아니야.
그러니까 이거 세 개 이거 세 개 팔 때까지 안 간다는데 어떡할 거야? 야 미안하다. 그러니까 뭐든지 제가 친구를 만나려면 조건으로 갑니다. 떡볶이 남은 걸 사가든가 아니면 당신이 갔으니 당신은 거기서 맛있는 거 먹을 거 아니야.
어.
나 집에서 맛있는 거 먹을, 먹을 수 있게 그 친구한테 제일 맛있는 치킨을 시켜달라는 둥.
어.
오.
치킨, 치킨 한 마리? 한 마리 갖고 어떻게 먹니? 두 마리 시켜야지. 얼만데? 사만 사천 원.
아, 똑똑하시다.
처음으로 일곱 봉다리 살 때 그냥 사천 원씩 계산해주면 안 되냐고 그렇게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걸 못 들어줬어요.
천 원 깎아서.
제가 진짜 미안했고요. 그거에 대해서.
술을 먹으러 가는 날은 그 다음 날 일을 못하는 날이에요.
어.
그렇게 술을 밤늦게 아침까지 먹고 그러니까 몸이 그렇게 안 망가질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게 싫어하는 거예요.
아. 음.
그 다음날 일에 지장이 없게끔 할, 할게 라고 말을 해, 한마디라도 해주면 너무 좋을 텐데 그게 아니야. 그게 아니에요. 사실 이거 다 팔 때까지 기다리려면 한 두세 시간 더 있어야 되는데 어떡하지?
음.
이랬더니 친구가 <laughs> 그거 내가 살 테니까 빨리 오라고 그랬나 봐요.
음.
그래서 그래 그럼 좋아. 입금해줘. 이래가지고 보낸 거죠. 그때.
사실 남은 걸 그냥 줄 수도 있잖아요.
아 절대 안 주죠. <laughs> 절대 안 주죠. 아 뭘 그냥 줘요.
저 부당케 하시는.
어차피 자기네들끼리 즐기려고 만나려고 빨리 만나고 싶어서 그러는 건데 받을 거 받고 보내야죠.
음.
그래야 다음에 또 안 그러겠지. 먹다 질려보라고 이제.
어. <gasps>
아 이런 생각이었어?
엄마다 진짜.
네.
오늘 세화 와 집에?
어, 세화 오는데 세화랑 먹게 치킨 좀 시켜줘.
어?
세화 오니까 치킨 좀 시켜주라고.
아니 뭐 누구 만나러 갈 때마다 치킨을 시켜달라고 그래.
당연히 그렇게 해야지. 그럼 당신만 먹어?
나 가서 조그만 거밖에 안 먹어. 무슨 뭐 비싸지도 않은 거 조금 아주 아,
아, 하여튼 시켜, 시켜.
어...
시켜줘.
아니 걔한테 이거 사라 그러면 치킨 사달라 그래.
이렇게 보상을 받으시는 거구나.
내가 사야 돼 내가.
아, 그 친구분한테 시켜달라는 거죠?
네, 그 친구한테 치킨을 보내달라고 하는
어.
당신이 사면 되는데 당신이 친구한테 떠, 떠넘기는 거지.
거예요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진짜 그건 아니야.
아, 근데 십만 원 갖고 치킨을 <laughs> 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.
내가 십만 원 갖고 무슨 내가 대박이다 정말.
아, 이분이 친구세요?
아, 네, 제 친구.
네?
여기 돈 받아야지. 사이다 콜라. 돈 받으라고 하는 거야?
설마 이걸 받겠어?
자, 오만 원 주시는 거예요?
아. 자, 아, 그래.
거스름 또 안 주실 것 같은데.
내 가게 엎어요?
<laughs> <laughs> 거슬러 달래요.
가게 엎어요?
<laughs> 친구분도 만만치 않으시다.
만만치 않으시다.
<laughs> 어.
거치네. 가게를 엎어.
와.
야, 역대급인데요. 예, 이거 오은영 리포트에 예, 꽤 절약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셨는데 이 정도는 another level입니다.
철저하게 돈, 돈이 철저하게 돈.
예.
근데 나는 그 휴지 뭐 전기 그런 부분은 이해가 가요, 물론.
네, 네, 네.
그건 나도 그랬으니까.
네, 네, 네.
어, 근데 나는 제일 놀란 게 그 떡볶이를 친구분한테까지 파신다는 거에 대해서는 나는 순간 유대인을 생각했습니다.
네.
아.
그럼 만나는 게 좀 줄어들지 않을까 해가지고.
어, 어, 근데 뭐 아끼는 거, 절약하는 거 필요하죠. 그런데 아내분은 어, 절약의 선을 좀 넘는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빚은 있고 빚은 갚으셔야 되지만 지금 입에 풀칠을 못할 정도로 그렇게 가난하신지 여쭤보고 싶어요. 어떻습니까? 입에 풀칠을 못하실 정도이십니까? 그건 아니죠. 근데 아내분의 개념은 입에 풀칠을 못하는 상태의 기준을 두고 계세요. 어, 아내분은 이 세상 모든 것은 결국 서울로 향하는 게 아니라 돈으로 향해요. 모든 게 돈에 귀결이 돼요. 결국 관계도 돈이고 심지어는 시간도 다 돈이고 이 돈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렇게 안 중요한 거예요. 체면이 뭐 중요해? 돈이 중요하지. 돈을 아끼는 게 중요하지. 자존심 뭐가 중요해? 결국 그걸 통해 남겨서 돈을 남기는 게 더 중요하지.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는 그런 분이시거든요. 당신의 자존심 그딴 거 버려. 이렇게 말했을 때 남편은 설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.
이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두 분은 가족이잖아요. 저는 너무 걱정되는 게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이 두 분은 가족의 기능을 잃은 것 같아요. 너무나 많은 상처들이 마음에 남, 남아있을 것 같은데 저는 너무 걱정이 됩니다. 그러면 돈에 대한 개념은 갑자기 생기는 거 아니에요. 돈에 대한 개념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부모를 쭉 보고 크기도 하고 또 어떻게 컸느냐에 따라서 이 돈의 개념들이 쭉 만들어지거든요. 그래서 돈의 개념이 잘 안 바뀌어요. 죽을 때까지. 그러니까 이게 부부가 갈등하는 것 중에 돈과 관련된 거, 정치적인 거, 종교적인 거, 시간에 대한 개념 안 바뀌어요. 이걸로 싸우기 시작하면 평생 싸워요. 그래서 그만큼 이 어린 시절부터 어떻게 컸는지를 파악을 해보는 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조심스럽지만 여쭤보고 싶은데요. 어릴 때 좀 어떻게 크셨는지 네, 들어보고 싶습니다.
아, 어릴 때 아빠가 알코올 중독이었어요.
아유, 네.
그리고 아빠가 술을 드시고 집에 오시면 주무실 때까지 엄마랑 같이 밖에 나가서 기다렸다가 주무시면 들어왔어요.
어, 주사가 좀 있으셨나요?
그리고 엄청났어요.
어, 네네.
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힘들게 해서 아빠가 이제 정신병원에 입원.
네네. 알코올 중독 치료를 위해서.
제가, 제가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벌어놓은 모든 것들 그거를 다 처분을 했어요.
네. 음.
엄마가 모아놓은 게 다 까먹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은 엄마가 음, 모든 일을 다 하셨어요.
아, 네. 어.
그래가지고 이제 엄마도 옷가게 하고 떡볶이 가게 하고 엄마도 제가 엄마의 길을 밟아오는 그런 건가? 우리 애들은 내 길을 밟지 않게 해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결국은 또 엄마가 이제 치매가 이제 오신 상태고 이제 엄마가 너무 힘들게 우리를 벌어서 이렇게 키우시고 저는 그거를 보면서 이제 자라왔고 그게 계속 대물림이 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너무 강해서 그래가지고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는, 살아온 것 같아요.
어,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. 그 아버지.
집에 왔더니 아버지가 술만 드시면 너무 무서워. 공포스럽고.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어. 나를 보호해주지 않는 것 같아. 정말 나를 사랑하나? 자식이 사랑하면 과연 아버지가 이럴 수 있을까? 근데 이 아버지가 술에 안 취했을 때는 맨날 전기를 끄고 다녀. 아버님이 그러셨다며요. 아내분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으셨다며요.
네네. 네네.
그런 아버지 모습을 이렇게 봤을 때 어떠셨어요?
지긋지긋했죠.
그렇죠. 네.
어, 없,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.
음. 음.
없었으면 좋겠다. 아빠가.
어떻게 이렇게 단 한 번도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안 해줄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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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 생각이셨죠. 술에 깨 있을 때는, 술에 안 취했을 때는 들들들 볶아, 아끼라고. 어쩜 이렇게 단 한 번도, 단, 단 일 분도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안 해줄까? 어떻게 단 한 번도 우리 입장을 생각을 안 해줄까? 이런 생각 하셨죠?
네. 했어요.
비슷하세요, 지금. 너무 속상하시겠지만. 이유는 다르지만 비슷하세요, 지금.